네, 심플영어 독자 여러분, 예, 심플영어 독자 여러분, 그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나머지 그 다음 구절을, 자, 주기도문의 그 다음 구절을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공부하는 게 아니고 더 즐겁게 행복한 마음으로 한번 분석해 보는 거죠. 자, 근데 한 줄 한 줄이 참, 그, 참 알차요. 그 원뜻도 참 아름답고 멋지지만 그것을 번역한 영어도 너무나 너무나 정확하고 아름답고 논리적으로 잘 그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준동사라고 하는 것을 알면 알수록 영어가 준동사 중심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준동사를 모르고서는, 준동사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이는 영어의 올바른 이해가 어렵습니다. 자, 우리 여섯 가지 준동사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자, 한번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Your will, your will be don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자, heaven 하늘이죠. 하늘. 요건 하늘이고 요거는 땅이란 말이잖아요. Earth. 상대되는 개념입니다. Earth. Earth라고 하는 것은 땅이고요. Heaven은 하늘이죠. Earth는 우리가 사는 곳이고 heaven은 이제 그 our father, our father, 우리의 아버지가 사는 곳이죠. 자, in heaven 많이 있습니다. In heaven, 하늘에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처음에도 했죠. Our father, 자, 우리 our, 우리의 아빠, father, 우리 아버지가 in heaven, 하늘에 있습니다. 자, 이런 뜻입니다. In heaven, 하늘에 있어요. 자, 이거는 호칭으로 쓰면 말이에요. 하나님 호칭으로 쓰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렇게 호칭으로 쓰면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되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쓰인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신앙 고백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로지 영어의 관점에서는 그렇습니다. 이 호칭어가 아니고 이렇게 딱 나열이 되어 있거든요. 하나하나. 제일 처음에는 신앙 고백이 나와요. 첫 번째는, 첫 번째 줄은 이 신앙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늘에 계십니다. 이거는 모든 것을 다 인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늘도 인정하고 아버지도 인정하고 그 아버지가 하늘에 있다는 것, 이걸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신앙 고백이죠. Our Father, 우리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는 이런 뜻이죠. 우리의 아버지는 in heaven, 하늘에 있습니다. 이거 이상, 이거 이상, 이거 이상 그 저 깊은 신앙 고백이 어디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아버지는 하늘에 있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언제 있느냐? 여기 in은 기준 시간이라고 그랬죠. 이제 기준 시간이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것의 준동사의 위력이 막강한 겁니다. 여기 괜히 시간을 넣으면 그 의미가 흐트러지게 되죠. Our Father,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십니다. 하늘나라에 계십니다. 자, 이거 이상 신앙 고백이 더 철저할 수는 없을 거예요. 자, 여기도 이제 in heaven이 나옵니다. 하늘에 있다 이런 뜻이죠. 하늘에 있다. 자, in on earth, 이건 지구 위에 있다. 자, in heaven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늘이라고 하는 공간에 있다는 뜻이에요. 하늘이라는 공간에 있다는 뜻이고, on earth, 이거는 지구 위에, 지구 위에, 땅 위에 있다는 뜻이죠. 땅 위에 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earth, 땅 위에 있어요. 우리는 땅을 짚고 있거든요. 땅을 짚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 땅을 딛고 있다. In heaven이라고 하늘나라에는 어떤 땅을 딛는다는 공, 저 개념이 아니고, 하늘이라고 하는 그 공간 내에서 뭐 떠다닐 수도 있고, 그 아무런 그 차원이 없이, 그 제약이 없이 머물고 있다는 그런 걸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이라고 하는 공간에 계신다는 의미고, 우리는 땅 위에 있다는 거죠. 땅 위에. 그러니까 이런 두 가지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아버지는, our Father는 in heaven, 하늘 안에 계시고, 하늘이라는 그 공간 안에 계시고, 우리는, 우리, 우리라고 할까요? 우리는 on earth, 우리는 지구 위에 있다. 아니, 땅 위에 있다. 땅 위에 있는 거죠. 땅 위에 땅과 접촉해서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 점이 참 멋진 표현이죠. 그 다음에 어, 저기서 우리 할 때는 우리 do에 대해서 한번 해봐야 돼요. 자, do를 한번 볼까요? 자, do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첫째, 시간 조동사로 쓰입니다. 시간 조동사. 자, 시간을 표현하는 조동사예요. 그러면 do는 현재 시간을 표현하죠. 그러니까 얘는 현재 시간 조동사라고 그러고요. 자, did는 이것도 시간 조동사인데 이거는 현재를 나타내는 현재 시간 조동사. 이것도 시간 조동사긴 한데 이거는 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시간 조동사죠. 이 시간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을 하면 동사 원형을 하면 얘는 과거, 현재 동사가 되고 이건 과거 동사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또 하나 참 영어의 그 멋진 표현이 이게 시간 조동사만 쓰이는 do가 말이에요. 그냥 또 기본 동사로도 쓰이기도 하죠. 이게 달리 쓰인다 그러면 더, 더 복잡해질 거예요. 근데 do가 이처럼 조동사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본 동사로 쓰이는 거죠. 기본 동사. 그럼 뜻이 뭘까요? 하다 이런 뜻이죠. 무엇을 하다. 행하다.
수행하다. 무엇을 행하다는 뜻이죠. 행하다. 무엇을 수행하다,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여기 조동사에는, 요 조동사죠. 조동사에는 그런 뜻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조동사로 쓰이는 do와 did에는 하다는 뜻이 없고 단지 시간만 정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본, do가 기본 동사로 쓰이면 요거는 하다 내지 수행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 시간 조동사 do하고 자, 기본 동사 do하고를 합해 보세요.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기본 동사의 원형이고요. 요건 조동사예요. 똑같은 거지만 이거, 이거 또 원어민들은 너무나 그냥 뭐 잘 알고 있는데 설명할 필요조차 잘 없이 잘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게 참 잘 모르고 있어요. 이거 이런 데에 대한 관념이 좀 있어야 됩니다. 개념이. 그럼 요거 do 아니겠습니까? do do 해가지고 이렇게 쓰지 않고 합해지잖아요. do, do가 되는 거죠. 자, did 과거잖아요. 과거 시간적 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하면 did 플러스 do 해가지고 이건 did가 되죠. 이렇게 요겁니다. 그러니까 요것이 do라고 하는 것이 한 번은 조동사로 쓰이고 한 번은 기본 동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동사로도 쓰이는 겁니다. 자, 그럼 기본 동사가 이제 과거는 did잖아요. 현재 동사는 그럼 이전 분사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done이에요. Done. 요건 이전 분사예요. 이전 분사. 자, 이전 분사인데 이건 타동사 아니겠습니까? 타동사 이전 분사니까 얘는 피동분사가 되겠죠. 피동분사. 피동분사입니다. 타동사의 이전 분사는 피동분사니까. 그러니까 done이란 뭐 행하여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되겠죠. 자, 요거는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함을 당하는 것, 내가 행함을 당한, 당한 상태를 말하죠. 행함을 당한 상태에 있다 그러니까 행하여져 있다, 행하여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요즘 요거 조동사와 기본동사의 차이점 아시겠죠? 음. 그러면 자, done만 이제 done만 한번 볼까요? Done 이러면 행하여져 있다. 음, 이런 거죠. 이건 이전분사, 피동분사, 행하여져, 행하여져 있다, 저 행하여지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 행하여지다. 이 앞에 비동사가 따로 없어도 이 자체가 피동의 뜻을 가지고 있는 준동사예요. 준동사니까 우리가 뭐 비동사 플러스 피피는 수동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관계없이 비동사는 단지 시간만 나타내고 관계없이 이게 바로 피동의 뜻을 가지고 있는 준동사입니다. Done, 행하여지다 이런 뜻입니다. Done, 행하여지다. 자, 아시겠죠? 행하여지다. 그러면 자, 이건 현재 동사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동사는 is done이잖아요. is done 이러면 현재 행하여진 상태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was done 이러면 음, 음, 과거에 행하여졌던 상태였다. 과거에 행하여진 상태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준동사의 현재 변화형, 즉 현재 동사. 요건 준동사의 과거 변화형, 즉 과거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원형이 어떻게 될까요? 행하여지다의 원형은 너무 뭘까요? 그럼 당연히 be동사의 원형 플러스 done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준동사의 원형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준동사의 원형이에요. Be done 이렇게 준동사의 원형입니다. Be done 이게 준동사의 원형이 되죠. 그럼 이 준동사의 원형 요건데 이 준동사의 원형이 이제 be, 저기 do하고 만나게 되는 거죠. do 플러스 be 플러스 done 이렇게 하면 do가 be에 흡수되기 때문에 다시 뭐가 되겠습니까? be done이 되겠죠. 그럼 이거는 원형이지만 얘는 현재 동사예요. 근데 이건 잘 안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는 잘 안 쓰고 요런 갖다 잘 안 쓰면서 기본형이라고 그러고 사실 쓰는 것은 변화형을 쓴다는 거죠. is done 이런 거야. was done. 요거는 현재 기본형으로 쓰질 않습니다. 그런데 쓰지 않으면서 여기 뭐가 된다고요? 관념을 표현한다고 아까 전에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관념 표현. 그럼 이거는 요거는 현재는 행하여지다. 요거는 행하여졌다 이 말이고 요건 be done 이거는 행하여지기를 이렇게 되는 거죠. 명령문으로 쓰면 행하여질지어다 이렇게 되는데 보통 기원문으로 쓰면 행하여지기를 이렇게 됩니다. Be done. 그래서 요거는 원형이 아닙니다. 원형이 아니고 현재 기본형이에요. 현재 기본형. 이해가 되셨죠? Be done 행하여지다. 그 앞에 있는 것이 주어가 됩니다. Your will. 당신의 의지가. will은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지만 이때는 요거는 명사로 쓰여있죠. 왜? 형용사 다음에 나와 있으니까. 형용사 다음에는 형용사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your will 이라면 당신의 의지가 이런 뜻이 됩니다. 당신의 의지가, 당신 뜻이 be done 행하여지기를 이렇게 되는 거죠. 멋진 표현이죠. 우리가 저걸 동사 원형으로 알면 영어가 절름발이가 돼버립니다. 자, your will be done. 당신의 의지가 be done. 행하여지기를 기원하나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be done, 행하여지다 이 말이죠. 행하여지기를 be done.
On. 자, 지구 위에 있습니다. 땅 위에 있습니다. 땅 위에 있어요. 땅 위에 있습니다. 그럼 요거 하나 하고, 자, 요거 보세요. Be done, 요 P죠? 행하여지길. 요거는 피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땅 위에 있다, be done, 행하여지다. 어떻게 돼요? 뒤에 있는 서술어가 앞에 있는 서술어를 어떻게 한다고요? 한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부사구 아닙니다. 지구에 있다, 이런 땅 위에 있다는 뜻이죠. 그럼 합해가지고 뭐가 될까요? 서술어가 되는 거잖아요. 문장 서술어가. 자, 요거는 자, Your will be done. 당신의 뜻이 be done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Your will on earth. 당신의 의지가 지구 땅 위에 있습니다. 이걸 합해놓은 거예요. 합해놓은 거죠. 그 원래는 on earth가 be였죠. Be에서 얘가 문장 서술의 일부가 되니까 be가 P로 변하는 거죠. 그러면서 얘의 하, 아래 개념이 되니까 이게 피원으로 해주죠. 근데 P 플러스 피원은 결, 결국 P가 되는 거잖아요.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뒤에 있는 것이 앞에 서술어가 두 개가 있으면, 자, 서술어, 서술어가 있으면 뒤에 있는 서술어가 앞에 있는 서술어를 어떻게 한다고 한정을 해주는 거죠. 그 행위 범위를. 요것의 행위 범위를 얘가 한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on earth, 지구 땅 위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이루어지소서 이런 거죠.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멋진 표현들입니다. 이런 걸 한두 개 알고 나면 다른 데도 다 유추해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 아름다워집니다. 그 이렇게 뭐 부사구니 뭐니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요게 부사구로 하셔도 안 되고요. 이게 동사 원형이라 하셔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be done에서 may로도 쓸 수 있죠. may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거는 관념을 표현하는 관념을 표현하는 그 의미 준동사이기 때문에 관념을 표현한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주 앞으로 나가는 거죠. May your will be done, 이루어지기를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문어적이고 좀 세련된 표현이죠. 이럴 때는 이게 의미조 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됩니다. 이때는. 근데 이거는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may가 생략됨으로써 얘가 동사 원형이 그대로 남았다. 이거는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as it is in heaven. 자, as라고 하는 걸 우리 볼까요? as만큼 우리가 참 모르고 있는 게 없어요. As가 그 기본적인 뜻에서 여러 가지 파생되어 나오는, 그러니까 의, 의 의미 확장이 되는데 as가 가장 기본 뜻이 뭐냐? 가장 기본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 in도 그렇지 않습니까? in이라고 하는 것도 여 안에 있다는 뜻이에요. 이 안에 있다. 이게 원래 기본적인 뜻이거든요.
이 안에 있다는 뜻에서 이제 더 확, 확대가 돼 나가는 거죠. 이 안에 있기 때문에 무슨 무슨 활동을 한다, 무슨 무슨 상태에 있다. 여러 가지 이제 뜻이 확대해 나가는데, 그럼 as는 뜻이 뭘까요? 가장 기본 뜻이. 이거는요, 이게 준동사거든요. 이 우리가 접속사로 해서 뭐뭐처럼 뭐뭐 같이라고 하면 그거는 영어를 정말 일본어식으로 알고 있는 거죠. 영어가 아니고 그건 일본어예요. as를 그렇게 알면은. 그 일본어 학자들이 처음에 영어를 접했을 때 더 이상의 생각할 수 있는 범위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뭐처럼 뭐뭐 같이 해가지고 그냥 하나의 접속사로 봐버린 거죠. 참 편할 거예요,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게 접속사면 영어는 영어가 아니에요. 영어는 참 덜 떨어진 언어가 돼버리는 거죠. 영어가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준동사인데 뜻이 뭐냐 하면은요. 뜻이 가장 순수한 뜻은 그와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와 같다. 이거예요. 그와 같다. 그 우리 한자에도 말이죠. 그와 같다는 표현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확대를 해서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이 그와 같다는 표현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우리 사상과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것만큼 많이 쓰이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그와 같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as가 이게 바로 준동사란 말이에요. 그와 같다. 참 많이 쓰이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It is. 요거 볼까요? It is. 그것이, 그것이라고 하면 your will 아니겠습니까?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이 앞에 나오는 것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인칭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것이 is. 그 다음에 이제 is가 나오니까 다음에는 분명히 준동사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준동사 플러스 is니까요. 요건 이제 뭐뭐 이다란 뜻이 아니에요. 단지 얘는 시간만 나타내는 거죠. 그럼 is 다음에는 항상 준동사가 오게 돼 있죠. 그 다음에 as가 나오는 거예요. 그와 같다. 자, 그것이 그와 같다 이런 뜻이죠. 그것이 그와 같다. 그럼 is as가 그와 같다는 뜻이에요. 자, 그것이 어디 있습니까? In heaven. In heaven이 아닌 in heaven. 하늘나라에 말이지. heaven, 하늘에 있단 말이잖아요. 자, 하늘에 있다. 하늘에서 그것이 하늘에 있고 그것이 그와 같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와 같다 이런 뜻이잖아요. 하늘에서 그와 같다. 그럼 그와 같다는 뜻이 뭘까요? Be done, 행하여진다는 뜻이잖아요. 행하여진다는 말을 이제 두 번 안 쓰기 위해서 as를 쓰는 거죠. as. 그와 같다. 그러니까 요거는 is as는 그와 같다. 그러니까 요건 is가 아니고요. 이렇게 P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P예요. 요거 피원이죠. 그럼 하늘에 있다, 그와 같다. 그 P 플러스 피원은 P죠, 결국. 음. 그래서 영어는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형성되는 거죠. 그러면 보세요. 하늘에서 그와 같다 이런 거잖아요. 하늘에서 그와 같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이 자체가, 요 자체가 말이에요. 요 자체가 전체가 하나의 서술어로 쓰이는 거죠. 하나의 서술어로. 하나의 서술어로 쓰이면서 이 as가 요것을 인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as가 앞으로 나가주는 거예요. 그러면 as, 왜냐? 이 전체절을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체절을 이끌어서 뭐가 됩니까? 하나의 준동사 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참 멋진 표현이에요. 이 하나의 준동사가 이 안에서 준동사 역할을 하면서 이 절 전체를 이끌어서 준동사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준동사를 이끄는, 준동사절을 이끄는 준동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영어의 참 멋입니다. 이런 표현이 참 많습니다. Is as it is in heaven. 이렇게 그것이 하늘에서 그런 것과 같이, 이런 뜻입니다. 하늘에서 그런 것과 같이. 이 as는 왜 앞에 나왔을까? 원래 이 자리에 있으면 되는데 얘는 하나의 절을 이끌어줘야 되거든요. 무슨 절입니까? 요 전체가 하나의 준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준동사 절이죠. 그럼 준동사는 뭘 하는 게 준동사입니까? 준동사는 서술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전체가 하나의 서술어가 됩니다. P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be done, be 앞에 행하여집니다. 음. On earth, 지구 땅 위에서, 자, 땅 위에서 행하여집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그것이 하늘에서 그러한 것과 같이, 요건 요렇게 한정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 한정을 하고요. 여기 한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e done 이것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문장 서술어가 되고 on earth가 그 다음에 문장 서술어가 되고 그 다음에 as it is in heaven 여기에 또 그 다음 서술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P, 피원, 피투가 합해가지고 결국은 P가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이 즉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그런 것과 같이, 이 전체가 하나의 준동사절이 됩니다. 같다 이거죠. 같이 땅 위에 있다. 땅 위에서 그렇게 행하여 지어다. 행하여 지기를 바라옵니다. 이런 뜻이죠. 자, 이 부분이 좀 까다롭게 느껴질 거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영어가 논리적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그냥 뭐뭐 같이 뭐좀 해서 접속사로 쓰인다. 그리고 이게 뭐가 생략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정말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일본어, 일본어에 비추어본 영어예요. 일본어로, 일본어로 재단한 영어입니다.
전혀 그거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이 as라고 하는 것은 준동사로서 이 요 절에서 준동사 역할을 하면서 또 이 절 전체를 이끌어 가지고요. 이 전체를 이끌어 가지고 하나의 준동사 절이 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요건 여기서 여기까지가 준동사 절이에요. 자, 그것이 땅에서 그러한 것과 같이 땅 위에서 be done 이루어지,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멋진 표현 아니겠습니까? 자, 잘 한번 감상해 보세요. 이것이 영어입니다. 이거를 저걸 as를 뭐 접속사 뭐뭐처럼 뭐같이로 치면 우선 편하겠지만 그 다음에 영어의 아주 아름다운 맛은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그 다음 줄 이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